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SDG 수업 22페이지 목표 13번 Climate Action에서 NGNF 프로젝트에서 그 전기 계산과 온실가스 계산하는 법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22페이지를 보시면 첫 번째 링크가 나와요. Calculate the sum of electricity that you use in your house. 그래서 여러분들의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기의 사용량을 계산하는 사이트인데요. 자, 이 사이트 여러분이 긁어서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선생님이 QR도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 이 사이트로 넘어가요. 뭐 제가 신하균 씨 팬은 아닌데 갑자기 광고가 나왔네요. 여기에 들어가면 지금 화면이 보이시죠? 여러분들의 가전제품을 선택하는 겁니다. 즉, 여러분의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 가전제품 더하기를 클릭을 하면 더 추가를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전기레인지, 다리미, 세탁기 정도를 썼다고 치고 가전제품의 개수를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평균 시간이라는 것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쓰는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대략 예시를 위해서 대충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총 일과 개월이 나오죠. 그리고 맨 아래 총 소비량에 3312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집에 있는 전기 제품들의 1개월 사용 전기량이 될 거예요. 자, 계산이 이렇게 됐으면 다시 사이트로 돌아, 아, 저기 학습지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내용들을 여기다 다 채워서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monthly usage에는 각각 냉장고는 252, 전기레인지는 2700 이런 거 써주면 돼요. 그래서 뭐 270, 2700 이런 식으로 써주면 여기 총합이 나오겠죠? 바로 얘처럼 3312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요금이 얼마의 금액을 나타내는지를 묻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줌에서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그거를 보내드리면 바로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3312를 누르고 계산을 누르면 아래 얼마가 나와요? <laughs> 무려 99만 1120원이 나오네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더 구체적으로 나오기도 해요. 그러면 99만 1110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단계는 이 사용 전기량이 과연 얼마만큼의 온실가스를 배출하느냐를 계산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는 여기고요. 제가 미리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자, 여기에 아까 사용 전기량이 3312였죠. 그리고 사용 금액은 99만 1110원. 계산을 누르면 네, 제가 배출한 온실가스량은 2049kg CO2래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에 2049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기 이렇게 옮겨 드릴까요? 자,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는 이만큼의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나무 심기나 숲 가꾸기를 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실제로 나무나 숲을 가꾸는데 10만 2,450원을 투자해야 이만큼의 CO2를 우리가 중립, 즉 상쇄시킬 수 있다라는 것까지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적용을 하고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 NGNF 프로젝트에서는 여러분들만의 친환경 건물을 제가 드리는 태양 전지판과 뭐 foam board 등을 비롯해서 준비물을 가지고 직접 구상하고 만들어 볼 건데, 이 컨셉 드로잉에는 여러분들만의 친환경 건물을 한번 먼저 그려보세요. 구상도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학교도 괜찮고 기업 건물도 괜찮고 집도 괜찮아요. 그런 것들 미리 그려보시고 조원들끼리 협의를 통해서 아, 우리 모둠은 이런 건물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아, 우리가 친환경 건물로 100% 그 친환경 전기 발생을 했을 때 얼마만큼의 전기도, 돈도 온실가스도 아낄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에서 만나요.